오십일 절, 오십일 절까지. 근데 읽기는 제가 어, 읽겠습니다. 먼저 삼십오 절입니다. 그거 눌렀어요? 음, 삼십오 절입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님의 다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또 사십일 절입니다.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또 한 군데는 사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가라사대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거기까지 보겠습니다. 어, 삼십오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는 어, 여섯 명의 인물이 나와요. 세례 요한과 예수 그리스도, 또 누가 나오면 안드레, 게바라고 하는 시몬 베드로, 그 다음에 빌립, 그 다음에 나다나엘이 나옵니다. 대화하는 내용이 몇 개 나오는데 뭐가 나오냐면 요한이 예수님이 나오심을 보고 먼저 선포를 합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선포를 해요. 그리고 또 예수님이 안드레와 게바와 빌립과 나다나엘과 하는 내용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 먼저 안드레, 안드레가 나오죠. 사십 절에 예, 안드레. 안드레가 자기 형제 베드로, 게바, 시몬인, 시몬 베드로, 뭐 게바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자기 형, <clears throat> 자기 형제에게 가서 어, 와서 보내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런 내용, 대화 내용이 나오고 또 어떤 대, 대화 내용이 나오냐면 빌립이 또 나옵니다. 빌립. 빌립하고 무슨 대화가 나오냐면 예수님이 나를 쫓으라 그러셔요. 아, 빌립이 아니라, 아, 빌립을 만나는데 누가 그러냐면 안드레가 나를 쫓아, 아, 아 예수님이, 근데 왜 빨간색이 안 돼 있죠? 아, 예수님이 빌립을 만나가지고 나를 쫓으라 그래요. 근데 나를 쫓으라 그러는 그, 어, 말씀이 어떻게 연결이 돼 있냐면 와 보라 하는 걸로 연결이 돼 있어요. 와 보라와 나를 쫓으라가 같아요. 와 보라를 제일 먼저 누가 했냐면 요한이, 세례 요한이 보라, 이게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게 어디냐면 삼십육 절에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러면서 어, 예수님한테 이제 어, 소개를 하는데 예수님이 그 밑에 밑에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와 보라 그러는 거예요. 또 똑같이 와 보라는 거예요. 또 어, 시몬 어, 베드로하고 안드레가 만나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메시아를 만났다 그래요. 만났다. 그 다음에 어, 예수께로 오시니 예수께서 보시고 가라사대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면서 이름을 바꿔줘요. 베드로의 이름을, 시몬의 이름을 게바라 하리라 바꿔줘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튿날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이게 까만 글씨로 돼 있지? 원래 이게 빨간 글씨로 돼 있어야 되는데 저 다 빨간 글씨니까 나를 쫓으라 그러십니다. 어, 요거 좀 고쳐야 되겠다. 이 저 개역 한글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건 빨간색으로 다 칠해놓은 게 많아요. 근데 이건 또 잘못 미스프린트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사십사 절에 뭐라 그러냐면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그러면 사십오 절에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빌립이 또 누구를 찾아갔냐면 나다나엘에게 가. 그 나다나엘을 데리고 예수님 앞에 오니까 <clears throat> 예수님이 뭐라고 어, 예수님께 어, 데리고 갈 때 빌립이 뭐라 하면 똑같은 말을 합니다. 와 보라 그래요. 와 보라. 그게 어디냐면 사십육 절에 왜냐? 나다나엘이 그러는 거예요. 야, 예루살렘에서 선한 것이 어딨냐? 그러니까 빌립이 뭐라 하냐면 아니야, 예수님 선하셔. 선한 분 오셨어. 와서 봐. 그러면서 나다, 나다나엘을 예수님께로 데려가는데 예수님이 딱 보자마자 뭐라, 뭐라 그러시냐면 이스라엘 사람 중에 이, 이 사람이 간사가 없다. 두 가지 마음을 품지 않았다. 그런 거예요. 나다나엘 보고 예수님 벌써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그랬더니 야, 너 벌써 내가 알아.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봤어. 그럴 때 나다나엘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어, 결론이 요거예요. 뭐 이 말 저 말 많이 했는데 어, 그런 이 말 저런 이 말들이 모여서 결론 나는 말이 요 말씀이다. 그걸 하고 싶은 거예요. 뭐냐? 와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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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보라. 뭐가 없다 있다. 뭐 말을 많이 했는데 그 여러 말들이 모여가지고 여러 사람들의 대화가 모여가지고 결론이 나는데 결론이 어디냐면 이겁니다. 사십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자고요. 시작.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요렇게 결론이 나는 거예요. 와서 보라. 보니까 어, 그분이 하나님이에요. 와 보라. 가서 보니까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야. 와 보라. 가서 보니까 그분이 임금이라 이거예요.
이거를 누가 썼냐? 사도 요한이 세례 요한, 사도 요한, 사, 저, 사도 요한이 세례 요한, 예수님, 저, 그다음에 안드레, 그다음에 게바, 베드로를 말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빌립, 그다음에 나다나엘. 이 사람들이 말하는 공통적인 거를 사도 요한이, 어, 사도 요한이 딱 보고 적어놓은 거예요. 아, 이게 결론이구나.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분이. 아, 이분이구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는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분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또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누구냐 그랬더니 어, 그분은 직업이, 직함이 왕이야, 왕. 사도 요한이 나다나엘의 입에서 나오는 신앙 고백을 말씀에 기록하면서 그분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분이 왕이야 라는 걸 썼어요. 그걸 쓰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야, 좋다. 그러면 그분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왕이다라는 걸 뭘로 증거할래? 증명할래 할 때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거를 그 다음에 써서 그분이 하나님이고 하나님 아들이고 왕이라는 걸 증거를 삼습니다. 그 마지막에 뭐라 했냐면 오십일 절에, 오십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 이건 하나님이 아니면 못하는 거예요. 또 오십일 절 결론이 이게 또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이게 뭐냐? 내가 진실로 말하는데 인자 위에 하늘이 열리고 사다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너희가 볼 거야. 이거는 뭘 말하냐면 당시에는 그 얘기를 들어도 몰라요. 지나고 나니까 사도 요한이 기록한 말씀을 지나고 나서 공부를 해보니까 깨닫고 보니까 예수님이 천국 가시고 나서 보니까 아, 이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늘로 연결이 되어 있구나. 이 인자로 오신 예수님만 통해서 하늘에 갈 수 있구나. 여태 그런 일이 없었어요. 어떤 왕, 어떤 신, 누가 오더라도 하늘과 땅이 연결돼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걸 본 적이 없었어요. 기록한 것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고. 예수님만이 구원자시구나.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늘에 올라갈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세례 요한이, 사도 요한이 세례 요한, 또 예수님, 안드레, 게바, 빌립, 나다나엘의 대화를 통해서 결론을 짓고 있는 게 요한복음 일 장 후반부입니다. 놀라운 증거예요, 이거.
전철을 타고 나니까 아, 개찰구를 보니까 이게 전철이구나. 전철을 타서 보니까 아, 이게 천안 갈 수 있구나. 그전에는 모르죠. 뭐 들어서 아는 정도겠지. 그런데 저 아프리카 쿤타 킨테가 전철에 대해서 들어본 적도 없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상상해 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알겠어요? 그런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야, 내가 어, 한국에서 왔는데 전철 턱 하면 하고 이렇게 되면 딱 타면 딱 가서 간다. 그거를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걸 딱 기록했어요. 기록해서 기록한 거를 말씀하신 걸 기록해서 다시 곱씹어 보니까 어! 인자 위에 사다리가 이렇게 있고 하늘이 열리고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보리라. 어, 이게 그 말이구나. 예수님 외에는 하늘로 올라가는 통로가 없구나. 천하 인간의 우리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요한복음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요한복음 어, 오 장 삼십구 절 먼저 읽어보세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다.
아멘. 요한이 쓴 거예요. 요한이. 예수님의 말씀을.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했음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늘 묵상하고 읽어야 돼요. 왜냐하면 말씀이 예수님이신데 이 예수님 말씀을 통하지 않고는 우리가 구원 얻을 다른 길이 없어요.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영원전부터 말씀이 계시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이 말씀의 내용을 살펴보니까 뭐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와보라 그랬어요. 와보라 그랬어요. 예수님도 와보라 그랬어요. 와보라, 와보라, 와서 보라. 그 다음에 안드레가 자기 형제 게바에게 가서 와보라 그랬어요. 와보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빌립 보고 와보라 그러고, 나다나엘 보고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그 다음날 와보라 그러고, 와서 보니까 나다나엘이 가서 보니까 예수님 뭐라 그러냐면, 야, 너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내가 봤다. 이스라엘 사람 중에 이같이 간사한 자가 저 간사가 없는 자가 없다. 그러면서 와보라.
그리고 와서 보니까, 진짜 보니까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선 그 위에 사다리가 있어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본 거예요. 그거를 그냥 보고 말만 하면 verbally, 말만 하면 끝났을 텐데 감사하게 사도 요한이 어떻게 했죠? 기록을 했어요. 기록을 했어. 이 말씀이 성경이에요. 이 성경 말씀이 예수님 자신입니다. 우리가 이걸 믿어야 돼요.
아멘.
예수님 외에는 구원 얻을 다른 방법이 없다. 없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